추운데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김지영입니다. 그래도 수학의 재미가 뭔지 모르고 또 수학 점수가 안 나와서 속상한 친구들에게도 좀 변화의 계기가 되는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 사고력은 어머니들께서도 많은 정보를 가지고 계실 텐데 어, 씨피에스 교육연구소라는 곳에서 아이들의 사고 영역을 여섯 가지로 나누어 놨어요. 전문가들마다 기관마다 조금 나누는 영역이 좀 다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가장 어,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근접하다고 느낀 것이 여섯 가지라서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언어 영역이라는 게 있는데 사실 말 잘하고 조리 있게 뭐 똑부러지게 뭐 아이 토론도 잘하고 발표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이러면 언어 능력이 좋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공부를 하는데 필요한 언어 능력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추상적이지 않고 구체적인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것도 있고 규칙적이지 않은 애매한 구석도 있어요. 근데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문제들을 푸는 중요한 사고 도구가 바로 논리가 됩니다. 그래서 논리 영역이 아이들이, 아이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요. 아, 우리 애는 이쪽이 부족한데 이쪽이 부족한데 뭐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드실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또 어떤 방법이 있느냐? 좀 고민도 되실 거예요. 뭐 그럼 사고력 학원을 보내야 되나, 뭐, 뭐 논술 수업을 시켜야 되나, 뭐 이것저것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전문가들이 다양한 방법을 내놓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손쉽고 돈도 안 들고 효과도 되게 좋았던 방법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어머니들 보실 때 왼쪽에 있는 것이 문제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답인데요. 일 학년짜리 저희 아이도 이 퍼즐을 되게 좋아해요. 재밌어하고 잘 하거든요. 그런데 이 퍼즐을 어, 풀기 위해서 아이들이 어떤 영역의 두뇌를 사용하느냐 생각해 보시면 앞에 있는 여섯 가지 영역을 전부 다 사용해요. 문제를 해석하면서 언어 영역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직관적으로 어디에 화살표를 넣어야 될지 직관 창의 영역 사, 사용하고요. 공간 감각, 논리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사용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냥 우리가 심심풀이 재미로만 알고 있었던 수학 퍼즐이 아이들 사고 영역을 두루두루 자극시켜주고 발전시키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줘요. 그래서 어머니들께서도 이번 방학 때 서점에 가시면 이런 퍼즐에 관련된 책들 많이 있거든요. 정말 손쉽게 정말 비용 별로 안 들이고 아이들이 또 재미있어해요. 그리고 아이들 사고력을 두루두루 골고루 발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사고력 수업도 중요하고 사고력을 신장시켜야 되는 것도 알겠는데 그렇다고 교과 수학을 그냥 놓고 있을 수도 없고 둘 가지 다 병행하기에는 제대로 둘 다 하기 힘들고 또 고학년이 되면 선행학습도 시작해야 되는데 사고력만 생각하고 있을 수도 없고 되게 고민이 많이 되세요. 그래서 어, 이거는 제가 어, 고학년 아이들을 기본 커리큘럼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제 보통 친구들을 이, 이런 과정으로 공부를 시킵니다. 어, 어머니들이 시, 느끼시기에는 이 과정이 진도가 좀 빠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개인에 따라서는 늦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 때는 사실은 선행을 막 나가시기보다는 뭐 교구로 활동하는 수업도 많이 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뭐 수학 관련 도서도 읽히시고, 그리고 집에서 뭐 학습지 같은 거 하고 집에서 엄마가 가르치시고 하면서 그냥 수학을 공부를 시키세요. 그런데 이제 고학년이 되면 엄마들도 모르는 문제가 생기시죠. 그리고 다른 애들 막 선행 나가고 학원 보내고 이런 친구들 보면 우리 애도 좀 시키셔야 되지 않을까 불안감도 들고 이래서 아이들을 학원에 보내신단 말이죠. 그럼 보통 학원에서도 이런 비슷한 커리를 가지고 공부를 시킵니다. 일단은 사 학년 일 학기까지는 막 선행을 많이 시키지 않으세요. 사 학년 여름방학이 되면은 이제 이 학기 예습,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복습. 근데 제가 여기에 이제 발전이라고 해놨는데 어, 기본 문제집을 가지고 예습을 시키시죠. 그 다음에는 그거보다 한 단계 높은 문제집을 가지고 복습을 시키세요. 거기까지가 발전이에요. 보통 시중에서 파는 문제집의 발전 응용 뭐 이 정도 이름이 붙어 있으면 그게 발전이에요. 그 다음에 심화 문제집은 어떤 것들이냐면 뭐 올림피아드, 최상위, A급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심화 문제집이에요. 근데 사실 모든 애들이 다 심화를 하지는 않죠. 근데 초등 어머니들의 특징이 뭐냐면 경, 사설 경시대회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심화를 되게 시키고 싶어 하세요. 욕심도 많이 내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기 가로 안에 써놨는데 복습을 할 것이냐 예습할 것이냐 심화할 것이냐, 사실 여기서 굉장히 갈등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제 생각을 조금 말씀드려볼게요. 그러면 내가 얘를 복습시킬 것인가 예습시킬 것인가 심화시키실 건가 결정을 하실 때는 사실 이런 디테일한 부분에 대한 정보가 있으셔야 돼요. 보세요. 사분의 삼 리터를 가지고 구 킬로미터를 갔어요. 이런 문제는 분수가 나와 있기 때문에 애들이 복잡해요. 근데 이걸 단순하게 자연수로 바꿔보면 쉬워요. 삼 리터를 가지고 구 킬로미터를 갔어요. 오 리터를 가지고 얼마나 갈 수 있을까요? 그러면 구를 삼으로 나누고 오를 곱할 거죠. 이렇게 단순한 건데 분수 형태로 바뀌어 있을 뿐이거든요. 근데 얘가 그 식을 세우지 못하고 있다면, 계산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면 얘는 자연수로 된 그 부분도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선행이라는 거 사실 뭐 서울의 강남에 뭐 잘난 애들은 뭐 중학교 때 벌써 고등학교를 다 마쳤대더라 뭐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고 뭐 자랑도 하시고 부러워도 하고 이러는데요. 실제로 전혀 선행 안 하고 한 학기 선행, 한 학기 복습, 한 학기 선행, 한 학기 복습 이런 식으로만 해도 굉장히 좋은 대학에 보낸 경험이 저한테 있어요. 실제로 아이들한테 중요한 거는요, 착실하게 공부했느냐, 그리고 그걸 잘 이해하고 있느냐, 그래서 내가 두려움이 없느냐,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수학 전문학원에 보내시는 것이 사실 수학 교육을 제대로 시키시는 데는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한 학원에서 한 선생님께 꾸준히 일했는데 저게 되게 중요한 게 이제 저도 저만의 표현 방법이 있어요. 나만의 설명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자주 바뀌면 애들은 이거는 이렇게 하라고 배운 것 같은데 조금만 틀려도 애들은 좀 새롭게 느끼고 좀 헷갈리고 막 이래요. 그래서 괜찮은 선생님, 검증된 선생님이 있다면 그 선생님한테 꾸준히 배우셔야 되지, 얘가 조금 싫어한다고 그냥 그만두고 선생님하고 안 맞는다고 그만두고 좀 어려운 것 같아서 그만두고 이러시면은 사실 애들은 어떻게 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한 학원에서는 커리큘럼을 쫙 짜놓잖아요. 근데 묵묵히 그냥 그걸 열심히 쫓아가면은 그 커리큘럼을 짤 때 목표로 하는 그 최고치가 있잖아요. 그것에 반이라도 따라가요, 사실. 그런데 이거 하다가 관두고 저거 하다가 관두고 그러면 맛보기만 조금씩 하다가 우리 애는 나중에 몇 년 지났는데도 아무것도 아닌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학원을 믿을 만한 학원을 그 대신 잘 선택하셔야겠지만 잘 정하셔서 쭉 쫓아가고 그 선생님께 꾸준히 잘 기본기를 엮어서 배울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 내 아이가 좋아하는 선생님, 그리고 내 아이를 믿어주는 선생님께 아이를 맡길 수 있으면 굉장히 큰 행운이세요. 그래서 그런 선생님이 있다면 꼭 붙잡고 <laughs> 열심히 시키셨으면 좋겠어요. 자기가 고생해서 얻지 않은 것은 애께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공부를 시킨 학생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적이 많이 올랐어요. 근데 비단 그 학생뿐이 아니라 많은 학생들이 그랬어요. 아이가 문제를 틀렸을 때는요, 아이가 먼저 다시 풀어야 돼요. 혼자만의 힘으로 엄마가 그 문제가 뭔지 보지도 마세요. 다시 일단 풀어요. 그리고 재채점을 하고요. 만약에 맞출 수 있는 문제였다면 내가 왜 틀렸, 너 이거 왜 틀렸니? 하고 아이가 내가 왜 틀렸는지 이유를 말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래야 아이도 나는 문제를 왜 틀리는지 알아요. 너는 실수를 많이 해. 너는 문제를 잘못 읽어. 이거는 부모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거든요. 걔는 뭐 인정은 하면서도 그걸 그렇게 고치려고 하지 않아요. 근데 내 스스로 어, 나 또 계산 잘못했어? 나 바본가? 왜 이래? 이런 느낌이 들면 애들은 조금씩 고치려고 해요. 아이가 어디까지 식을 세웠는지 풀이과정 함께 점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이가 세-, 생각이 닿지 못한 부분이 있으면 직접 가르쳐 주지 마시고 같이 얘기하세요. 내가 얘를 지금 공부시킬 건데 내 자존심이냐, 내 욕심이냐, 아니면 정말 아이가 수학을 잘하게 하기 위해서냐, 이거 양팔저울에 놓고 항상 달아보시고요. 그래서 정말 아이에게 좋은 게 뭔지 결정하시면 별로 후회 없는 방학 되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